나 했어.
아, 나 맞다. 영상, 영상.
나 왜 여기 위에 안 나와, 영상?
응?
위에 안 나와, 나는.
응?
내가 안 나오게 설정했나?
아니.
기다려봐요.
울룰룰룰룰 울룰룰룰.
어쨌든 그냥 하자.
이거 좀 없애고.
일단은 제 동생처럼 생긴 히트빈님이 하고 <laughs> 아, 어쨌든
이거는 이름 좀 바꾸자. 기억.
아, 빨리
오케이.
하자고.
알았어.
요.
아, 왜,
아, 이거 소리가 이렇게 컸구나. 저가 방 만들게요.
네.
미국말로 써야 돼요. 그 방 만들 때 그 검색어에다 쳐요. 근데 안 나와.
네.
한글이 안 돼.
뭐야, 이건?
줘봐요. 아니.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제가 사진 보내드릴게요.
삐삐삐삐삐삐삐. 나
안 돼.
일단 제가 방 만들게요.
이걸로 해보고 싶어. 예.
U R N E T.
한번 이거 빼서 여기다가 꽂아볼까?
안 돼.
그래?
비번 일단 NET 쓰고 NET 쓰고 썼죠?
네.
NET 썼으면요. 아직 확인 누르지 말아주시고요. 아, 조용히 해봐.
네.
비밀번호는요.
1, 2, 3, 4.
1, 2, 3, 4. Name은요. 방금 안 써줬어. NET. 아, 죽는다!
눌러요.
예, 들어가지 마세요. 지금 저가 들어가라고 할 때 들어가요.
네. 노래가 좋네요.
그렇죠. 님이 들고 있잖아요. 아, 왜 안 돼. 빨리 좀.
맞네요. 제가 들고 있네요.
됐네요.
완료해요. 여기 있다.
1, 2, 3, 4 치시면 돼요.
네.
나빠, 나 못해.
잘 가라, 브라우니. 좋네요.
브라우니가 어디 있는데요?
얘야, 얘야.
아, 쟤가 누군데요? 아, 님 옆에 동생 계심?
아니.
친구 오셨어요?
네, 이 집 주인이에요.
나와 컴퓨터하고.
아, 네.
무슨 컴퓨터 하려고?
컴퓨터고 컴퓨터예요.
무슨 컴퓨터 한대요?
<clears throat> 님 어딨음? 나 데모니 빡빡임.
님 공갈임?
네, 저 공갈인데요. 그냥 BJ 공갈이라고 썼어요. 저 따라와 보세요, 형, 아니, 님아.
아, 님 어딨어요? 어디 가세요?
아, 거기로 와봐요, 거기.
저 여기 있어요.
네.
거기 중요한 부분?
아니, 미친놈.
잠깐만요. 저 뒤에 있는 차 가져올게요.
네, 빨리 가져오세요.
아, 이게 아빠는 가구나.
아, 뽕. 미씨, 하!
탱크.
여기래.
탱크.
뚜두.
님 어딨음?
이기. 네, 탱크 얻었고요.
아!
탱크 타실래요?
아, 아니에요.
예.
전 죽이지 말래요.
탱크가 알아서 움직이네요.
저는 하늘 나는 기계가 있습니다.
저기요, 안녕하세요. 아무리 나 하늘 난다요 해도 못 올 거예요, 여기는. 여기는 아무도. 탱크 가져가세요. 탱크 필요 없어요. 저 죽이셔도 돼요. 전 여기 못 나가요. 못 나가요. 전 노래 좀 틀으러 가자. 저가 영상 잘 찍히고 있나 보고. 찍혀 있고요.
님, 저 대마리임.
노래는 그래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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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,
이거야! 이거라고!
아!
아, 아, 아,
죽었다는
친구 집에 누구 있어요?
친구 집의 주인이요.
주인하고 또 누구 있는데요?
어머님이요.
아,
아, 그게 나는 없죠.
어, 어, 어,
거기 모르는데. 잠깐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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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
네, 마이크, 어,
어디 계세요?
아,
여기요. 망했다는.
빠바바바바바.
마이크 됐나?
그게 왜? 저는 이제 운치. 으아! 사망하셨습니다. 님!
님!
히트비님!
네?
유튜브 어떻게 올려요?
제가 알려드릴게요, 끝나고.
네, 알려드리세요.
님 어떻게 함?
네?
어떻게 거리를 함?
몰라요.
탱크를 타고,
중고삼.
아니거든요. 탱크 어딨어요?
저, 예,
저 거기로 갑니다. 기다리십시오.
탱크, 저기 있다. 이번엔 저는 탱크를 타고 모든 걸 다 죽여버리겠습니다.
No, no, no.
우와, 나이스 렉.
아, 진짜.
님 왜 플레이세요, 이름이? 아, 방금 다운받아가지고 그걸 안 했구나.
몰라요.
아,
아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왜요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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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안 돼!
뭐? 왜 그래?
디지털.
형님, 님아, 티티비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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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싸, 나 기절이었음.
안 죽어. 잡았다. 저 이 탱크 이제 다 썼으니까 버릴게요.
형님은 어디 있어요?
총알이 안 나가. 아, 노래 바꿀까?
왜요? 형님이 너무 이상해요.
아, 네, 잠깐만요. 이것 좀 하고요. 땡, 땡. 탱크 원하시면 가져갈래요?
안 그래요? 어? 왜 총알 안 올라가지? 아니. 어, 받았다.
탱크는 이 쓰레기죠. 찬야, 쓰레기. 쓰레기.
왜 제 이름을 말합니까?
아, 뭔 소리입니까? 찬우야는 저의 동생 이름이에요.
아닙니다. 아닙니다.
님은 아니잖아요.
네.
님은 티티빈이고 저 님 이름 몰라요.
아니, 님.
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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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
님. 스킨이 멋집니다.
저는 어디, 여기는 정체불명의 도시예요. 님은 절대로 못 와요, 여기를. 저한테 와보세요. 빨리 오라고. 님도 버그 쓸 줄 알아요? 네?
아니요.
안 되죠? 아, 빨리 오세요. 잠깐만요. 아! 어떡하지? 일단 집으로 가자. 아, 노래 좀 바꿔달라고. 아, 노래 좀 바꿔줄게. 요. 헛!
뺑뺑. 님, 저 대머리 빡빡이.
맞아.
룰룰룰룰. 근데 얘가 원래 주인공입니까?
네.
네, 그렇구나.
주인공이 안 좋아.
어? 잠수함 혹시? 오.
잠수함 못하는데요.
응. 이것 때문에? 자동차.
지켜야 되는.
어떡하지 나? 올룰루.
빼빼!
빼. 네. 나가버렸어요. 어떡해요? 좋겠죠? 나가버렸어요. 내 소리를 좀 더 나가봐요. 영상이 찍히고 있을까? 저는 이해 안 돼요.
나갔습니다.
이제 그만 찍을까요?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